막눈이 또 묘지나 성당에서 나한테 꼰대짓 하겠는데? 나 지금 그 막눈이 맞아요. 그 막눈이 맞습니다. <clears throat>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해야 할 것이 있어.
그 막눈이 요즘 이 게임 해요.
뭐라도 들었겠지. 그럭저럭 쓸만해 보이는 것.
롤 안 한지, 막눈이 롤 안 한지 좀 됐어요.
그럭저럭 쓸만해 보이는 것.
불사한지 되게 오래됐어.
트랩을 설치하기 좋은 곳이네.
갑시다.
그럭저럭 쓸만해 보이는 것. 이곳에 트랩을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군.
막눈이가 에이피렌가 만들었나?
선뜻 찾아보자.
그랬나?
좀 더 만들어보자. 잡동사니 투성인가? 이건 꽤 괜찮은데? 타겟 확인! 일제사격 실시! 잡동사니 투성인가?
대회에서 처음 보여줬다고.
부품을 조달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. 됐어. 이건 꽤 괜찮은데? 내 친구들의 죽음에는 제대로 된 묘비조차 없었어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좀 더 만들어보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잡동사니 투성인가? 이들도 가족과 친구가 있었겠지. 잡동사니 투성인가?
<clears throat> 머리띠 먹고 가야 되는데.
전면전도 괜찮겠군.
아니 님들 나 마우스 더블 클릭 나가지고 그때 고장났다 그랬잖아.
지나보자.
지금 마우스 안 바꿨는데 지 혼자서 또 잘 된다?
잡동사니 투성인가?
약간 어이없어. 그 추우면은 더블 클릭 나나봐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무선이요, 무선.
쓰레기만 된 것 같은데. 잡동사니 투성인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런 쉣.
방해하지 마라.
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. 좋아, 이길 수 있어.
뭘 또 니코틴 때문에 또 뭐래요.
나에게 기도할 자격 같은 게 있을까? 잘 챙겨두자. 적당한 걸 골라보자. 다들 집을 버리고 떠난 건가?
그럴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해도 고장났다 안 났다 왔다 갔다 할 것 같아.
미안하게 됐어.
문스톤.
잡동사니 투성이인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시계 먹어야 됩니다.
잡동사니 투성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라도 들었겠지. 뭐라도 들었겠지.
피아노선 화약 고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여기가 나의 전장이다. 미안하게 됐어. 미안하게 됐어.
딱 넘어가자. 로지텍 마우스 저는 고장 잘 안 났었는데 요번에 고장났어.
행복한 것들이 살았겠지.
들개가 없네.
타겟 확인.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. 몸을 숨기기 좋은 곳이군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고철 화약.
미안하게 됐어.
우선 돌 캐서 머리부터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잡아볼게요.
여기쯤 트랩 설치하는 게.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.
제키라서 못 잡았다. 내가 훨씬 센데. 얘도 템 잘 나오긴 했네.
좋아, 이길 수 있어.
이번 전투의 승리자는 정해졌어. 다음 타겟은 어디쯤 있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.
잘 큰 유키인데? 풀템 유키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살았길 기도하라고. 뭔가 설치하기에 좋은 곳이군.
다 먹었을라나? 지금 먹었을 시간은 지났거든요?
목표물 확인. 미안하게 됐어.
곰돌이? 다 먹었네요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미안하게 됐어. 숨어있기에는 부적절한 곳이야. 잡동사니 투성이인가?
아이씨. 됐어.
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. 휴식은 길바닥에서도 충분히 했어.
전 늑대 잡는 거거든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늑대 잡고 어디로 갔나?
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거 제키가 이거 잡고 유키가 제키 잡았네.
다음 타겟은 어디쯤 있지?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두 명 있거든요?
타겟 확인. 온 김에 트랩이나 설치해둘까?
세 명.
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. 뭐라도 들었겠지. 훌륭한 자원이야. 휴식은 길바닥에서도 충분히 했어.
네 명.
잘 가라. 이곳에 트랩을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군. 이들도 가족과 친구가 있었겠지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뭐라도 들었겠지.
고철을 어디서 먹지? 항구?
잘 가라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가족과 친구가 있었겠지. 목숨을
야, 4kill?
지나가자. 방해하지 마라. 다음 타깃은 어디쯤이지?
묘지에 한 명.
방해하지 마라. 전면전도 괜찮겠군.
아, 이거 또 얘기하자마자
아직 탈출할 마음은 없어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손이 좀 시렵다 싶으니까는 더블 클릭 나기 시작하는데 또?
확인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오늘 그냥 마우스 바꿔야 되겠다. 방송 끝나면.
쓸만한 무기가 들었으면 좋겠는데. 잘 가라. 아직 탈출할 마음은 없어.
예, 903.
다음 타깃은 어디쯤이지? 방해하지 마라.
너 고철 없니?
잡동사니 투성이인가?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. 방해하지 마라. 방해하지 마라. 미안하게 됐어.
7명.
아직 이곳에서 나갈 수는 없어.
흔히 나는 고장이지만 나는 겪어본 적이 없다고.
그럴듯하게 포장해둘 것.
요번에 겪었다고.
잡동사니 투성이인가? 전면전도 괜찮겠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숙작 11.
뭐라도 들었겠지. 타겟 확인. 아직 탈출할 마음은 없어.
저 사람 세거든요? 저 사람 4kill이거든요?
뭐라도 들었겠지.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.
저 사람 4kill인데 몸이 굉장히 물렁물렁해 보인다?
여기가 나의 전장이다.
이거 막눈인가 보다.
타겟 확인.
<laughs> 막눈이 아직 살아있네.
정말 내가 만든 게 맞나?
얘 또 나 죽이러 온다. 나쁜 새끼 이거.
긴 건 순식간이지.
꺼져 꺼져. 오지마.
비 맞길 기도하라고.
너 CC 먹는 거 내가 다 봤어.
이곳에 매복할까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됐어. 언제 터질지 궁금해? 일제사격 실시. 다음 타겟은 어디쯤 있지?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. 언제 터질지 궁금해? 이곳에 매복할까?
약초 나오면 좋겠는데.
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. 잘 가라. 언제 터질지 궁금해? 쓸만한 무기가 들어있으면 좋겠는데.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. 투척. 몸을 숨기기 좋은 곳이군. 방해하지 마라. 잘 가라. 투척. 이곳에 매복할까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다음 타겟은 어디쯤 있지? 목숨을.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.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.
약초 다 만들어 갔나 본데?
언제 터질지 궁금해? 자동산이 투성이인가?
다행히도 하나 남았다.
여기쯤 트랩을 설치하는 게.
숙작을 하고 싶은데 하러 갈 수가 없네요. 누굴 만나도 위험해서.
다음 타겟은 어디쯤 있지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터질지 궁금해? 타겟 확인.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.
지금 찾으면 좋은 거는 유리병 찾으면 좋습니다.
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.
힐링 포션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. 아씨, 더블 클릭. 아 씨발! 제발! <laughs> 힐링 포션 2개 처먹었어. 더블 클릭 개새끼.
지나가자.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.
언제 터질지 궁금해?
CC 먹자고 이 새끼야. 좀 비켜보라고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내 기도는 더 이상 닿지 않아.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.
이 새끼 통수 때릴 것 같은데 씨바. 앉았다 앉았다.
다음 타깃은 어디쯤?
<laughs> 앉았다. 오케이 오케이.
눈앞길 기도하라고.
안 돼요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막눈이 마음 여린 아이라
방해하지 마라.
앉아 있었는데 죽이면은 슬퍼해요.
진화하자. 눈앞길 기도하라고. 쓸만한 무기가 들었으면 좋겠는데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막눈이 죽겠는데? 안 죽었네.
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. 목표물 확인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가장 강한 친구 죽였다. 아 씨바. 그만 쳐먹어. 더블 클릭.
눈앞 기도하라고.
넌 안 돼 이 새끼야!
나에게 기도할 자격 같은 게 있을까?
<laughs> 어딜 주워 먹으려고. 넌 안 돼 이 새끼야.
기도하라고.
죽여 이 새끼! 어디다 쏴 이 병신아! 어디다 막눈아 어디다 쏴! <laughs> 어디다 쏴!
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.
잘 쏴야지.
확인. 방해하지 마라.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. 내 친구들의 죽음에는 제대로 된 묘비조차 없었어.
아 나 이거 폭탄 설치될까봐 무서워가지고 키보드를 못 누르겠네 씨방.
다음 타겟은 어디쯤이지? 잡힌 건 순식간이지.
자유를 구하라고.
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아이솔이 씨발놈들.
타겟은 어디쯤 있지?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.
어쩌라고.
목표물
내가 아이솔 하면서 얼마나 서러웠는데. 니들이 그 마음을 알아?
저쪽입니다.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.
니들이 그 마음을 아냐고.
이들도 가족과 친구가 있었겠지. 잘 가라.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.
거 뭐 있어?
언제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. 잘 가라. 언제 터질지
빈틈 빈틈 투성이에요.
여기가 나의 전장이다. 내 친구들의 죽음에는 제대로 된 묘비조차 없었어. 잡힌 건 순식간이지. 눈앞에 구하라고.
이쪽입니다.
잘 가라. 언제 터질지 궁금해?
여기 아이솔 존이야 이 새끼들아!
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어딜 들어와!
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어딜 들어와! 네 이놈들!
서둘러주세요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쪽입니다.
귀를 막는 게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여기가 아이솔 존이다. 어디 니놈들이 발을 들이느냐?
잡힌 건 순식간이지.
이쪽입니다. 흐트러지지 않겠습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<laughs>
장전 종료.
어허. 어허, 어디 근딜 향우회 따위들이 아이솔 향우회를 이기려고. 어허. 네 이놈들.
우리는 더 작업을 열심히 하는 아이솔들이다 이 말이야. 아, 근데 존나 역겹다. 내가 근딜들이었으면 쌍욕 박았다. <laughs> 막눈이 얘기하는 거나 다시 보기로 봐봐야 되겠다. 얘 방송 중이지 않을까? 나한테만 온대. <laughs> 나한테만 온대.